오늘 기록되고 있는 이 말씀, 이 말씀은 우리 조금 전에 읽으시면서도 느끼셨겠지만 왕에게 주는 지혜가 담겨져 있는 구절들입니다. 특별히 이상적인 왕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들이 있는데, 어, 나는 왕이 아닌데 굳이 이 말씀을 왜 오늘 들어야 할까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시다면 어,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왕 같은 존재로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다. 오늘 우리의 귓가에 들려지는 이 말씀이 나와 상관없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 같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들으신다라고 하면 한 구절 한 구절이 여러분의 삶에 귀하게 뿌리 내리고 열매 맺힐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르침, 여기 보면 왕의 역할 중에 하나인 재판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왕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기준으로 판결을 내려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이렇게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이 이 왕의 입술에 있어서 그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고 또 행하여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재판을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야 그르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재판을 함에 있어서 어떠한 실수도 있어서는 안 되고 부정도 저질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왜 이렇게 재판이 중요한가 하면 왕의 판결, 이 왕이 하는 판결이 이 땅 가운데에서 그 사람한테 있어서, 판결을 받는 사람한테 있어서는 마치 하나님의 판결과 동일하게 이 땅에서 적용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왕이 하는 말대로 이 땅 가운데에서 그 사람은 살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 말씀은 왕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한데, 어떤 경고냐 하면 왕은 결코 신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왕이 하는 판결로 이 땅 가운데 사람들은 마치 신의 판결처럼 여겨지며 살아가는데, 그에게 주어진 그 권위를 가지고 네가 신처럼 여겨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행하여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왕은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왕을 세우셨으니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정에 있어서 또한 회사 생활을 함에 있어서 사업체에 있어서 우리의 결정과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다른 누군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크고 중요한 의미로 다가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선택을 통해서 어떠한 사람에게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게 지적으로만 충만히 여겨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뿌리를 내리고 그 말씀의 지혜를 힘입어 그 지혜가 우리의 삶에 그대로 녹여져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러한 생활신앙인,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우리의 삶에 묻어져 있는 그러한 인생, 그러한 삶을 살아감으로 여러분의 회사와 여러분의 사업체와 가정이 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흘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이 사회가 믿을 수 있는 사회, 신뢰할 만한 사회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특별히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울이라고 하는 것 어떤 겁니까? 물건을 사고 파는 데 있어서 기준이 되는 사회적 합의, 이게 바로 이 저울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 기준에 따라서 우리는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저울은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공평하게 또 정의롭게 공정하게 적용되어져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저울입니다. 근데 십일 절의 말씀 보면 그러한 기준인 저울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 이 하나님의 것, 이것을 버리고 나의 것으로 적용을 하려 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죠. 하나님의 것을 버리고 내 것으로 타인을 속이려 한다라고 하는 건 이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 대신에 스스로 기준이 되겠다라고 하는 의미와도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크나큰 죄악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반절에 보면 저울추도 마찬가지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저울추도 어떠한 순간에도 동일한 무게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저울추가 되어야 하는데, 이 저울추도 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다. 부정한 저울추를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눈앞에 있는 사람만 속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속일 수 있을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을 내 마음대로 바꿔낸다라고 하는 건 창조주를 속이는 행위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말씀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구체적인 삶의 영역 속에서 공의로운 삶, 정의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구체적인 삶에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공평한 기준, 정의롭고 신뢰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 왜 이러한 말씀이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을까 생각해 보면 당시 이 말씀이 기록되고 있던 그 사회적 상황 속에서 거짓된 저울과 저울추가 상거래에 만연되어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도 당시에 많은 상인들의 주머니 속에 거짓된 저울추들이 여러 가지가 담겨져 있었다라고 전해져 내려오는데, 생각해보면 이게 당시에만 적용되어졌던 것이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오늘날에도 내 주변의 사람들 누군 누구 할 것 없이 바로 나 스스로만 봐도 이런 모습이 참 많이 발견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정도는 사람들 다 하는 건데 뭐 라고 하는 이 관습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사회 전반에 걸쳐서 부정적인 것들, 공평하지 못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적어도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영역에서부터 시작해서 믿을 수 있는 사회, 신뢰할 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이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주님의 영역을 넓혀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이 메시지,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메시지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보면 본문에서 왕들은 악을 행하는 것을 미워해야 한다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죠. 본문에서 말하는 이 미워한다, 잠언에서 말하는 미워한다는 다시 바꿔서 쓸 수가 있는데 이걸 가, 가증스럽게 여긴다, 이렇게 단어를 바꿔서 쓰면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집니다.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가증스럽게 여겨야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왕은 이 악에 대해서 알러지 반응을 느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 딱 됩니다. 끔찍히도 이 악을 멀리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왕이 이처럼 악을 멀리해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하반절에 기록되고 있는데, 본문에 보면 왕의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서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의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서게 될 것이다.
앞서 십 절 말씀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왕은 하나님의 대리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왕은 의로우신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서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는 왕이 다스리지만 곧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치리될 때에 그 나라는 공의로운 나라가 될 것이고 그 공의가 굳게 서게 될 것이다. 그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기 위하여 왕은 먼저 악에서부터 멀리 떠나야 할 것이다. 거룩함으로 굳게 서야 할 것이다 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통하여 일하실 수 있으려면 중요한 한 가지, 왕이 악에게서 떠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 준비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도구로서 우리의 삶도 그렇게 준비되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준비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준비가 아니라 거룩한 준비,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건데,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우리의 삶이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서게 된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정말 존귀한 그릇처럼 도구로 쓰이실, 쓰게 하실 것이다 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악을 가증히 여겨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거룩히 구별되어져야 한다. 준비된 삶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들어서 사용하실 것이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굳게 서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은혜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십삼 절의 말씀으로 넘어가 봅니다. 십삼 절을 보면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라고 합니다. 십이 절에서는 왕이 미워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담았다면 십삼 절은 왕이 기뻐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것, 이것은 왕이 정말 알러지 반응처럼 멀리 여겨져야 한다라고 한다면, 이것과 대조적으로 의로운 입술, 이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해야 하고 또 가까이 해야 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의로운 입술이다라고 하는 건 정직한 입술을 말합니다. 의로운 말을 하는 입술을 가리키고 있는데, 다시 말해서 왕은 자기 가까이에 거짓말하는 자, 아첨하는 자를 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가까이에 조금 불편하게 들리더라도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그 정직한 입을 두어야 한다, 가까이에 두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의 잘못을 지적할 수 있는 사람을 가까이에 두어야 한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왕들이 자기 주변에 얼마나 많은 악한 간신배들을 두어서 나라가 망하게 되었는지 우리는 그것을 많이 그 역사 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숱한 에, 악한 무리들이 왕 주변에 있었다. 이 망하는 왕들 말씀입니다. 망하는 나라에는 늘 악한 신하들이 주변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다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조차도 주변에 쓴소리하는 사람을 싫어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입 바른 말 하는 사람을 즐거워하면서 그와 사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것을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에는 부모님이 그리고 또 선생님이 우리를 향해서 훈계도 하고 혼을 내기도 하고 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또 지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 주변에 그런 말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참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친구도 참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주변을 돌아봤을 때 과연 나에게 직언을 해줄 수 있는 친구가 있는가, 동료가 있는가, 우리가 그것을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는 것이 축복이고 그런 사람이 있는 것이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반절에 보면 왕은 정직하게 말하는 사람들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을 뒤집어서 해석해 보면 왕은 악하고 바르지 않은 말을 하는 사람은 미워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와도 동일합니다. 요즘에도 뉴스나 이 여러 매체에 자주 이 정치인들의 모습이 등장을 하는데, 정치인들을 향해서 소통, 소통을 우리가 늘 강조를 하곤 합니다. 모든 문제는 결국 소통이 되지 않는 데서 벌어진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불통, 불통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는데, 공의로운 세상, 정의로운 세상이 되기 위해서는 힘 없는 자의 소리를 들어줄 수 있고 눈물 흘리는 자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소리, 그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이 통치자의 귀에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을 때, 바로 그러한 때에 왕은 백성의 사랑을 받을 수가 있을 것이고 더욱더 공의로운 세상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러한 사람들의 말, 정직한 사람들을 늘 가까이에 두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우리의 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정직한 자가 우리 주변에 늘 가까이 있기를, 정직한 자를 미워하여서는 안 되고 늘 아끼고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사 절의 말씀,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느니라 하리라. 이번 구절은 왕의 진노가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 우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말씀에 보면 왕의 진노는 아, 죽음의 사자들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 있는데, 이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왕이 진노를 하게 되면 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끔찍한 결과, 곧 죽음까지도 낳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 이게 왕에게만 한정될 일이 결코 아닙니다. 왕에게 힘, 힘이 있는 것처럼 어찌 보면 우리한테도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아, 힘을 가진 자, 힘을 가진 자가 얼마나 힘 없는 자에게 큰 횡포를 부릴 수가 있는 것인지, 사실 얼마 전에 벌어졌던, 우리도 많이 뉴스를 통해서 봤지만, 이 외국인 노동자를 지게차에 묶어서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비웃는 이러한 모습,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향하여 부리는 횡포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하는 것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힘 없는 자녀에게 부모가 폭력을 행사하고 거기에서 더 넘어가서 살해까지 저지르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이 기록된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형제에게 노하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 해당 구절을 잘 보면 이 살인에 대한 구절과 연결되고 있는 구절이 뭐냐면 이 우리의 진노와 살인이 연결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노할 때 그것은 곧 살인과도 같다라고 하는 것, 그만큼이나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화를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하반절에 기록하고 있기를 지혜로운 사람이 왕의 진노를 쉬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왕의 진노를 달래줄 수 있고 누그러뜨려 줄 수 있다. 애굽 왕의 진노를 누그러뜨리게 했던 요셉의 모습이 그랬고, 다윗의 진노를 쉬게 만들었던 아비가일의 모습이 그랬던 것처럼 화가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그 진노를 누그러뜨릴 수 있는 평화를 이루어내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진노를 쏟아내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진노가 있는 세상 가운데에 쉼을 주고 평화를 이루어낼 수 있는 인생, 이러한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인생, 화평으로 심고 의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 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이 대조되었던 것처럼 이 십오 절의 말씀 그 앞구절인 십사 절과 대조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왕의 진노가 죽음의 사자와 같다라고 기록했는데 십오 절에서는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왕의 희색이다라고 하는 것, 이건 왕의 얼굴에 있는 빛, 그리고 이 얼굴에 있는 빛은 기분이 좋아서 생글생글 웃고 있는 이 모습, 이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왕이 진노하면, 왕이 진노하면 그건 마치 죽음의 사자와도 같은데, 왕이 얼굴 빛에 이 희색을 띠고 있으면 이것은 생명을 뜻한다라고 하는 것. 왕의 얼굴에 기쁨이 넘치니까 그의 지배 아래에 있는 사람들도 웃음꽃이 넘쳐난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어렸을 때 영어 선생님이 문득 생각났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영어 선생님의 별명을 굳이 이 강단에서 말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도저히 강단에서 할 수 있는 이 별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엑스엑스엑스였어요. <laughs> 영어 선생님 별명이 엑스엑스엑스인데 요즘에야 그렇지 않지만 어렸을 때 선생님들은 정말 무소불위의 권력을 <laughs> 휘두르는 분들이었는데 그분의 변덕은 어찌나 심한지 정말 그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들어오면 그 선생님의 얼굴부터 살폈던 것 같아요. 그 얼굴 빛이 만약에 어두우면 죽음의 사자가 들어오는 것 같았어요. 정말 그 수업은 맞지 않고서는 <laughs> 넘어갈 수 없는 수업이 됐는데, 근데 선생님이 수업에 들어오시는데 얼굴에 희희낙낙 하고 있으면 아, 오늘은 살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지금은 다 옛 추억이니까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당시는 굉장한 스트레스였거든요. 힘 있는 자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힘 있는 자의 얼굴빛을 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 생각을 하면서 문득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 집안에 있는 우리 아들들은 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에서 돌아왔는데 아빠 얼굴빛이 어둡다, 어, 이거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들면 아, 어쩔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이 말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얼굴빛을 바라보고 있는 이들이 있어요. 이어지는 구절에 보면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다라고 하고 있는데, 늦은 비는 삼, 사월 수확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곡식을 영글게 만드는 비를 뜻하죠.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이 늦은 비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은총이다라고 불렀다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총을 닮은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얼굴빛으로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바라볼 수 있는 인생, 이러한 생명을 흘려보낼 수 있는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 왕을 향한 말씀임과 동시에 나를 향한 말씀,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우리의 입술에 두고 살아가는 인생, 악은 가증하게 여기고 거룩함으로 준비하는 인생, 정직한 자를 늘 가까이에 두고 분노는 다스릴 줄 알고 또 은혜를 얼굴빛에 드러내는 복된 인생, 이러한 인생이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